<clears throat> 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제가 원래 좀 오전에 오늘 업로드를 하려고 했어요. 아무 음악도 없이 참 심심하네요. 음악 듣게요. 그래서 오늘 원래 오전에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오전엔 제가 좀 바쁜 일정이 좀 잡혀 있어가지고 네, 좀 늦었습니다.
그러셨어요? 됐습니다. 예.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마크로 한국 문화유산에 대해 알아보자 제 3편을 또 첨성대로 하려 했는데 이걸 좀 급히 만들었어요. 바로 똑같은 경주에 있는 경주 포석정입니다. 옛날에 신라시대 삼국시대 신라의 왕이 여기서 뭐 외국 사신들이나 다른 나라 사신들이 오면 여기에서 술 한잔 했다고 해요. 근데 좀 작다. 급히 만들어서 그래. 그리고 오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제가 제 팬카페 가시면 네, 그 글 있으니까 이 영상 댓글로 제 카페 카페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원래 이 포석정에 여기가 아니고 여기 지금 양털로 되어 있는 부분 있죠? 네, 여기 원래 물이 흘렀다고 해요. 물. 물 이거지. 그치. 네, 물이 흘렀다고 합니다. 보기 좋게. 원래는 이런 식으로. 이거 좀 안 흘린, 야, 흘러라 좀.
흘러라 좀. 네, 이런 식으로 물이 흘렀다고 하는데, 그리고 뒤쪽 여기에 이제 거북이 모양으로 이제 보통 목욕탕 같은 데 가시면 탕에 보시면 이제 두꺼비나 거북이가 이제 입에서 물이 나오죠. 네, 그런 식으로 여기에 거북이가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없어요. 지금 경주 가셔도 이 포석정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한 이쯤 돼서 포석정과 관련된 영상, 저리 가, 영상 네, 시청하도록 하겠어요.
신라 천년의 고도 보물창고 경주 포석정.
소리 좀 올리자.
신라의 풍류를 엿볼 수 있는 유적지로 안압지와 함께 꼽히는 곳이 포석정이다. 경주 남산 아래 사적 제1호로 지정된 포석정은 화강암으로 수로를 만든 인공 구조물이다.
저도 이 포석정 가본 적이 있거든요.
4세기 중국의 명필가 왕희지는 친구들과 함께 물 위에 술잔을 띄워 술잔이 자기 앞에 오는 동안 시를 읊고 시를 짓지 못하면 벌로 술을 마시는 유상곡수연을 즐겼다고 한다. 그 유상곡수연을 즐기기 위해 만든 시설이 바로 포석정이다. 신라인들은 경주의 주산인 남산자락 죽림과 송림이 울창하고 맑은 시내가 흐르는 운치 있는 곳에 포석정을 만들었다. 화강암의 인공수로를 굴곡지게 만들고 거기에 물을 흐르게 하여 유상곡수연의 풍류를 즐겼던 것이다. 당시에는 남산 계곡의 물줄기를 끌어들여 수로에 흐르게 했고 돌거북을 만들어 입에서 물이 뿜어져 나오게 했다고 전하나 오늘날 그 모습은 찾아볼 수 없다. 통일신라시대 역대 왕들이 연회를 즐기던 곳으로 삼국유사에 의하면 신라 제49대 헌강왕이 이곳에서 연회를 베풀 때 남산의 산신령이 내려와 춤을 추자 왕도 따라하면서 어무산신무란 신라무용이 생겨났다고 전한다. 포석정은 화랑정신을 도야하며 시문을 짓고 속세를 떠나 유정을 느끼던 신라인의 기상과 풍류가 넘쳐난 장소였다.
타원형의 포석정은 그 형태가 전복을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전체 규모는 길이 10.3m, 폭 7m 정도이고 수로 길이는 약 22m이다. 도랑의 폭은 약 30cm 정도이고 깊이는 22cm 정도 되는데 처음 물이 들어오는 입구와 출구에 낙차를 두었다. 포석정은 규모가 작아서 물이 그대로 흘러가면 불과 2, 3분 만에 빠져나가므로 시 한 편을 짓기엔 너무 짧은 시간이다. 신라인들은 포석정의 물이 바로 빠져나가지 않고 술잔이 물길을 돌 때 맴돌기도 하고 멈추기도 하여 시간을 지체하도록 아주 주의 깊게 물길의 폭과 깊이, 모양을 설계했다. 중국과 일본에서도 이와 같은 유상곡수 유적이 남아있는데 포석정과 비교해 맴돌아 나가는 구조가 아니어서 유속을 늦추기 위해 규모를 크게 만들었다. 이곳은 신라 경애왕이 잔치를 베풀며 놀다가 후백제 견훤의 습격을 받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장소라는 설도 있으나 최근 나라를 위해 제사를 지내기도 했다는 연구 발표로 인해 시대에 따라 용도가 바뀌었던 것으로 보고 있다.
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네, 여기서 연회를 즐기고, 쟤 왜 저래? 네, 여기서 연회를 즐기고 여기 이제 돌거북이 있었고 여기 이렇게 물이 흐르게 했다고 하죠. 네, 포석정의 역사는 꽤 깁니다. 지금부터 한 조선시대로 가려고 하면은 적어도 한 500년 전으로 가야 되는데, 삼국 때는 완전히 1400년 정도 그 뒤잖아요. 1400년 전으로 가야 돼. 정말 역사가 긴 곳입니다. 이 포석정이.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니 나머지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으로. 그럼 모두 내일 뵙도록 할게요.